사라진 권력 넘어 문화재로 남은 사연. 왕릉이 두개인 고려 공양왕릉. 고려의 마지막 왕인 제34대 공양왕릉은 고양시의 고릉뿐만 아니라 유배지이며 사사지로 알려진 강원도 삼척군 근덕면에도 있다. 이는 당시 어수선하고 유약했던 고려 왕실의 마지막 모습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라 하겠다. 강원도 삼척의 해안가 언덕 비탈에 고려의 마지막 왕인 공양왕의 무덤으로 알려진 무덤이 있는데, 멸망한 나라의 마지막 허수아비 왕의 무덤이라 그런지 관리 상태가 허술해서 과연 왕릉인가 싶은 느낌도 든다. 경기도 고양시에도 공양왕의 무덤으로 알려진 묘가 있어 아직 진위는 확실치 않으나 이곳 삼척에 무덤이 있는 마을의 이름이 궁촌리라고 하니 아마도 왕과 관련이 있는 것 같기는 하다. 공양왕은 창왕을 폐위시킨 이성계 일파에 의하여 옹립되었고 또한 자신을 즉위시킨 신세력에 의해 폐위된 비운의 왕이다. 재위 4년 만에 결국 나라의 멸망과 더불어 폐위되어 원주로 쫓겨났으며 유배지인 삼척에서 조선 태조 3년 50세를 일기로 돌아가셨다고 한다. 조선 태종 때인 1416년 왕후를 되찾아 공양왕으로 추봉되었다. 공양왕은 폐위된 후 두 아들인 석, 우와 함께 원주와 간성 등을 거쳐 삼척에서 태조 3년에 교살되었다고 역사는 쓰고 있는데, 총 4기의 무덤 중 가장 규모가 큰 것이 공양왕릉이고 그 옆은 두 왕자, 나머지는 시녀 또는 왕이 타던 말 무덤이라고 전해진다. 태조실록과 권근이 쓴 양촌집 등에는 공양왕이 교살된 다음 해인 조선조 태조 4년에 고려 왕조의 왕실을 위해 삼척, 강화, 거제에서 수륙제를 지내게 했다는 기록이 있다. 이곳의 지명 유래를 살펴보면 궁촌은 임금이 유배된 곳이라 하고 마을 뒤 고돌산에는 공양왕이 살해되었다는 사리제가 있다. 또한 공양왕의 맏아들 왕석이 살았다는 궁터라는 지명도 전한다. 공양왕릉은 현종 3년에 삼척부사 이기현이 일부 개축하였으며 오랜 세월이 흐르는 사이 한많은 사연을 품은 채 진실이 무엇인지 스스로 반문하는 듯하다. 간략하고 소박한 왕릉의 모습에서 이곳이 천추의 한을 품고 죽어간 진짜 공양왕릉이라고.